갈비살을 사겠습니다. 동네 큰 마트에서 이거 하나 샀습니다. 이게 뭐냐면 와일드 터키. 예, 요게 먹어보니까 좀 달달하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2박 3일 우중캠핑 술은 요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션입니다. 네, 오늘은 비가 온다네요. 원래 내일 캠핑을 가기로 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오늘 캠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BMW GS 항상 가는 제 애마, 캠핑용 애마를 가지고 갔었는데 짐을 조금 줄이고, 많이 줄인 것도 별로 없어요. 화로대 정도. 거기 화로대는 대여가 가능하니까 그거 빼고는 다 실었는데 그때 스쿠터에 잘 실렸습니다. 다. 그래서 스쿠터를 가지고 한번 황만장 황금박쥐 캠핑장이죠. 홍천에 있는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비가 오락가락해요. 네, 오후부터 본격적으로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 비 내리면 좋잖아요. 이렇게 빗소리도 들으면서 느긋하게 술도 한잔하고, 뭐 불편한 것도 있지만은 또 어쨌든 뭐 맨날 그러는 건 아니니까 어쩌다 한번 이렇게 비 올 때 비 맞으면서 캠핑하는 것도 나름 재미라, 그래서 한번 오늘 내일 해서 캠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쿠터에 짐을 실어보니까 생각보다 짐도 많이 실리고, 네, 편하더라고요. 일단 실었다 풀었다 하는 게 편해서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 스쿠터가. 아이고, 금요일 오후는 비가 많이 금요일 오후는 차가 많이 밀려요. 퇴근하느라. 하남 쪽 지날 때는, 광주 지날 때는 차가 많이 밀리네. 그래도 스쿠터라 그렇게 편하게 온 것 같아요. 일단 가볍고 좁으니까. GS 같은 경우는 양쪽에 이제 가방이 있어가지고 좀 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차 사이로 가거나 이런 건 위험한데 가벼우니까 편안하게 좋네요. 많이 밀렸는데 편합니다.
여기도 캠핑 가는 차가 한 대 있네요. 옆에다 딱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또 캠핑을 가실까 이 날씨에. 네, 편하게 잘 왔습니다. 스쿠터 때문에. 비가 와서 그런가 양만장에 바이크가 몇 대 없네요. 원래 여기 가득 차는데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양만장에 와서 일단 간식으로 컵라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덥지는 않은데 뭐 이게 또 안전운전 해야 되고 차분하게 시간 많으니까, 또 점심을 안 먹었더니 배가 고파가지고 가볍게 라면 하나 먹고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우동이죠. 아주 튀김우동 맛있습니다. 이거. 네, 라면 하나 잘 먹고 좀 쉬고 그리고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대략 한 1시간 정도 가면 될 거예요. 중간에 들려서 탄산수랑 얼음 좀 사가지고 그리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비가 좀 오다가 살짝 지금 비가 갰네요. 근데 아마 또 쏟아질 것 같아요.
안녕 진코. 와, 멋있다. 이야, heavy gear. GS 풀옵션과 PCX의 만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럭저럭 잘 쳤지요? 텐트 위에다가 미니 타프 올렸습니다. 네, 이걸로 오늘 저녁에 우중 캠핑 세팅 완료. 이 앞에다가 불 피우고 이제 빗소리 들으면서 한잔 해야죠. 약간 삐뚤어졌는데, 뭐 그냥 대충, 예, 대충. 여기도 살짝 나왔는데 너무 미니라 조금 뒤로 안 빼면은 간격이 안 나와요. 예, 큰 타프가 아니어서. 그래도 작은 타프 치고는 여름이나 햇빛 피하기용이나 혹은 뭐 이렇게 비 올 때 비막이 정도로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일단
이거 맛있구나. 먹잖아.
캠핑 왔으면 일단 위스키 하이볼로 시작을 해야죠.
아, 맥주를 사오려고 그랬는데 편의점에서 비가 오니까 중간에 섰다 오기가 힘들더라.
이번에는 그쵸. 제가 요즘 즐겨 먹는 와일드 터키를, 이게 아주 달달하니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술 이름이에요?
버번인데, 예, 버번인데 달아요. 50 몇 도인데 이게 어차피 타서 마실 거라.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향이 되게 좋네요.
그쵸.
네, 진하네요.
진하죠. 달달하고. 달고 진해요. 이게 버번들이 다 달달하고 진한 거야. 근데 얘가 특히 달달해. 오, 이것은 진코가 준비해 주신 특제 코울슬로.
소스 넣으셨어요?
네, 소스 넣었어요. 비벼야 돼. 여기다 이제 바베큐를 먹는다는 거죠. 잘 먹겠습니다.
여기 제가 두 번인가 가봤는데 친구들하고 맛있더라고요.
캠핑 와서 바베큐를. 네. 바베큐는 버번인데 완전 버번 위스키 드셔야 돼요 오늘.
이게 뭐, 그죠? 완전 버번이죠. 그 뭐야,
바베큐는 진짜 버번이에요.
미국식으로 막 스물 몇 시간 막 약한 불로 막 한 그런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제 완전 친한 동생이 용산에서 바베큐 하우스에, 예, 갔었죠.
아, 그때 저희 한번 갔었잖아요, 그게.
한번 또 가.
예. 그런 똑같은 거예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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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예. 이렇게 해서 죽이네 비주얼.
와. 미국 정통 텍사스 바베큐를 지금 캠핑장에서 잘 먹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
완전히 부들부들 너무 부드러워요. 텍사스 바베큐에 딱 모닥불 피고 거기다가 와일드 터키 딱 이러면 거의 지금 거의 미국 스타일인데, 이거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완전 아메리칸 스타일. 여기서 잊혀진 화초처럼 조금씩 시들어 고개 숙여가고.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